Curate.
<laughs> 잠깐만. 이게 지금 뭡니까?
<laughs> 노래.
This is vocabulary의 20이에요. 자, 항상 여러분 제목을 기억해 주세요. 제목이 뭐예요? Science and Technology. 얼마나 지금 이제 핫한 건지. 우리 4차 혁명이라 그러죠? 지금 이제 Science and Technology 다 여기 연결된 거죠. 자, 그럼 보겠습니다. 1번. 이게 accurate라고 막 읽고 싶잖아. 근데 이게 AT가 형용사일 때는 보통 이게 살짝 쿵 하고 넘어가요.
애교 이렇게요?
아니, 여기가 살짝, 그래, 그래.
Accurate.
Accurate. 시작. Accurate, accurate.
Accurate.
한번 정확하게 외우면은, 다음에는 뭐 헷갈리지 않아요.
Accurate.
이거 볼까? Inaccurate.
Accurate.
오케이. 그럼 정확한 친구들이 되게 많아요. 뭐가 있지? <gasps> 정확한.
들으면 아는데 말이 안 나오는
네, yes, right. Exact. 또, yeah.
Precise.
Free size도 아니에요. Precise. Accurate. 이런 거. 그치? 그리고 이런 거 많이 씁니다. 아, 그리고 부사는 뭐 당연히 accurate 틀리겠죠. ly 안 써도. 그다음에 accuracy 하니까 자, 정확, 정밀도. 아까 나왔던 빈도, 주파수는 뭐였어요? Frequency. 그치? Frequent 형용사고. 자, 정확히 말해서 to be accurate. Our data. 데이터도 사실은 datum의 datum. 이게 단수다, 원래. 이게 사실은 복수예요. A 해가지고. 현상이 뭐였지?
Peno.
아, 그래요. 아, 또 다른 유빈이 보는 거였는데. Phenomenon. 어쨌든 맞아요.
H
Phenomenon. Phenomenon인데 phenomena가 됐지.
B는
이렇게 되는 것처럼. 자, 어떻게 됐어? 우리의 데이터는 정확해야 돼. 뭘 위해서? 실험을 위해서. 괜찮죠? Experiment. Experiment는 명사도 있고 동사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넘어갈까? 읽어볼까? Astronomer.
Astronomer.
저 발음이 사실은 강세가 없으면 어라고 읽어요. Astronomer. 시작.
어서
Astra, 아이고, 잘못했네. 미안. Astronomer. 오케이? 자, 천문학 자죠.
아,
그죠? 여기 ER에다가 동그라미 할까? 아니, 슬래시 하자. 슬래시. 왜냐면, astronomer, astronomy. 이렇게 되거든. 천문학이거든. 그래서, M 다음에 슬래시 해주고 Y 집어넣습니다. Astronomy. Y 붙여가지고 되는 것도 되게 많죠. Physiology, 생리학. 그 다음에 physics는 물리학. Biology, 그죠? 자, my mother used to. Used to가 뭐였지?
이거 학원은
오, yes. 근데 be동사가 상태동사니까 했었다. 지금 그렇다 아니다. 아니다. 헉, 엄마가 천문학자 멋있다.
아니에요.
그치? 자, 그 다음.
부자동이에요, 부자동.
<laughs> 자, 3번 보세요. Circulate. 이거 보세요.
부자동.
자, ate가 뭐가 됐어? 동사니까 ate 됐죠. 그렇죠? 읽어볼까? Circulate.
썰,
Circulate.
Circuit. Circuit 하면 회로가 됩니다. 그 다음에 circulation.
세이션, 썰,
시작. Lation. Lation. 순환이죠. 근데 circle은 뭐 원이죠. 그죠? 구는 뭐지? Circle은 원이에요.
체프, 채, 몰라요. 채, P, H, 뭐야?
구는 이거야
그거밖에 생각나요. 글로벌.
Globe.
글로벌.
응, 그래서 글로벌 하면 뭐예요? 그 지구잖아. 지구가 globe라고 하잖아. 지구의 하면은 글로벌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세계의 Earth circulates. Earth는 지구는 돈다. 뭐 주위를, 태양 주위를 once a year. 그래서 이런 걸 뭐라 그러지?
Revolution.
Revolution이 혁명도 있지만 공전도 있어요. Revolve 돌다에서 나온 거.
이게 여기 단어 생각해요.
그럼 자전은 뭐였지? Rotation. 공전과 자전. 그래서 circulate 대신에 revolve를 쓰기도 해요.
오케이.
자, 넘어갈게요. 자, electricity 시작. Electricity. Electricity가 뭐예요? 자, 전기 명사로 나온 거죠. 명사 나왔으니까 형용사 들어갈게요. Electricity, electric, electric.
그,
지금 사실 수정이 배우는 거, 그 다음에 우리 나혁이 배우는 거, 그리고 여러분 지금 환경 배우고 있죠.
아, 너무 기억이 하나도 안 나.
배우고 있습니다. 근데 다 이거랑 연결되고 있어요.
아, 너무 기억이 안 나.
이거가 frictional 시작. Frictional.
그리고
자, friction이 마찰이에요. 그러니까 마찰의가 된 거지. 그러니까 마찰 전기.
섹시.
이게 뭐야?
그거 전정기.
어, 맞아. 정조 마찰을 이용해서. 그 다음에 is vital to 뭐뭐의 필수적인.
비탈이라서
Vital이.
비탈이.
혹은 이게 뭐냐면 vital이 생명에 관계된.
이거.
뭐 그렇지. 그래서 vital 체크했나요? 뭐 맨날 나오잖아요. Medical 드라마에서. 그 다음에 필수적인 이런 뜻이랑 똑같이 중요하다는 뜻이죠. 중요한. 그래서 우리 중요한 시리즈에 C 시리즈가 있었어요. 뭐였죠?
아, 그거, 응.
C, C, C. 뭐라고? 그래. Critical. 또 yeah.
아, 그래. 반조.
Crucial. 또 중심적인. 아, 이거 잘못 썼네. Sorry, sorry.
아, 나 하나도 모르는데.
어, 맞네. 맞네, 맞네. Crucial. 그 다음 central. C 시리즈.
Critical랑 central이 어떤데?
그 다음에 또 integral이라는 것도 있어요. Integral 도 우리가 이제 거기서 나오지만 수학에서 나오지만 이게 중요한이라는 뜻이 있어요.
걔는 뭐예요? 두 개 다.
그래서 뭐뭐에 중요하다라고 할 때 be vital to. 자, 전기는 우리 일상생활이에요. Everyday life 하면 일상생활에 중요하다. 오케이. 자, 그다음 읽어볼까? Invent.
네.
Invent 하면 발명하다, 고안하다 아는 거죠? Invention 넘어갈게요. OR 발명가고 토마스 에디슨 알고 있죠? Light bulb를 언제? 1879년이네. 그렇죠? 1879년. 1789년은 아, 그렇구나. 테린이도 옆에 있는데 못 갔네. 자, 오케이. Invention, inventor 됐습니다. Light bulb, 그렇죠? 1789년은 French Revolution, 그렇죠?
자, 1776년 미국 독립혁명. 그쵸? 자, scientific 과학적인, science, scientist 뭐 모르는 게 없습니다. 그치? scientific 근데 tific 요거 잘 알아주세요. 과학적 사실. 자, 몇 가지 several 맞죠? 자, 몇 가지 과학적 방법이죠? Have been developed 이거 시제와 태가 뭐예요?
현완수.
현완수. 그죠? 역시 마찬가지야. 현완이 PP로 끝났는데 수동태가 be로 끝나니까 둘이 합체. be의 PP니까 가운데가 been이 되는 거지. 자, 그러면 현진수는 뭐였어?
빙.
<laughs> 자, 악수의 기회를 줄게요. 현진수 뭐야?
빙.
Be being PP가 되는 거지. 현진수는. 그치? 자, throughout history. 이거 알아주세요. 전 역사에 걸쳐서. 자, 지금 여러분 감기가 유행하고 있어요. 그치? 여러분, 그래서 좀 조심해 주세요. 따뜻하게 하고 다니고.
감기 우리 반에 아무도 없잖아. 선생님?
있어. 자, 우주 만물. 그쵸? 우주. 슬래시. 만물. 그쵸? 그리고 universal이 더 중요해. 우주도 있는데 만물이니까 모두에도 적용되는, 그래서 보편적인 되게 중요해요.
보편적.
보편적인.
그래서
어디에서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모두에서 적용되는 거. 그런 거를 보편적인. 예를 들면 사랑이라는 것은 보편적인 사랑, 아니 보편적인 소설의 주제이다. 아니 그 소설에 전 세계에 적용되는 보편적인 주제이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universe, 우주. 그럼 우주 우리가 알고 있는 거 뭐 있죠? 우주 친구?
Space.
Yes, 또 yes.
코스모스. Galaxy는 은하죠?
어.
네. 은하수가 뭐였죠?
아, 나 뭐 하라 그랬지?
밀키웨이인가?
어, yeah, right. Space하고 방금 코스모스 맞아.
코스모스.
그 다음에 이렇게도 쓸 수가 있어요. Outer space라고도 하네. 그쵸?
Outer space?
그러니까 외부적인 공간. 그쵸? 외계. 이렇게. 자, 그럼 볼게요. 자, 우주의 기원은. 자, 우리 종의 기원을 못 쓴 사람도 있더라고.
Origin.
The origin of species. 그치?
아, origin.
거기 이제 그 문제 나왔었잖아. 단어 문제 나왔었잖아. 그치?
아, 종의 기원.
자, 그러니까, 자, 그 우주의 기원은 문제다. 뭐해?
종의 기원이 뭐예요?
The origin of species. 그치? 종의 기원. 그래서 in science, 과학에서 중요한 문제다.
아, 근데요, 궁금한 것이 있는데.
잠깐만, 요거만 of부터 importance, of 명사가 되잖아. 그러면 형용사가 돼서 앞을 꾸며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치? of importance 하면 중요한이야. 이렇게 쓰게 돼요. 부사, 아니, 보어로 쓰게 돼요. It is of importance까지는 아니고 of most importance.
이렇게 하면은 그것은 가장 중요하다. It is most important. 이렇게 쓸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of 이런 것도 있어. It is of use, no use. Of no use 하면 뭐야? It is useless 이렇게 되는 거지.
쓸모없는.
알겠죠? 쓸모없는. 그러니까 of 플러스 명사는 기본적으로 형용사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여기 이 오늘 너무 자세하게 하는 것 같은데 자, 빨리 가야겠다. 8번. 자, 우리 아까 천문학자가 뭐였지? Astronomer.
선생님, 근데 왜 지렁이 왜 earth가 붙어요?
아, 그래 그래 얘기해봐. 아, 지렁이잖아. <laughs> 아니, 미안합니다. 자, 그건 아닌 것 같고 earthworm. 자, worm은 원래 꾸불꾸불 대는 애들, 애를 그런 벌레들을 얘기하는데 얘가 땅에 있잖아. 땅에서 기어다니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지렁이죠. 아니, 그래서 earthworm이죠. Silkworm은
그거 누에
누에 비단을 만들어내잖아. 그러니까 silkworm인 거고, 그렇지?
그래서 Mealworm은요?
자, 8번 읽어볼까? 뭐라고?
Mealworm도 영어예요?
무슨 worm?
Mealworm.
<gasps> Mealworm이 뭐야?
Mealworm 봐.
모르겠는데.
조그만 거. 그 애벌레 같이 생긴. 흰 색깔 맞지?
아, 그래.
아니야, 아니야.
이런 거야?
검은색이야.
Mealworm?
진짜? 몰라요? 그냥 mealworm이라는 게 있어요.
아, 그래.
밀에 사는 worm 아니야? 막 도마뱀이 먹고 그런 거.
아, 그래.
그러니까 저거 흰 색깔 아니야?
그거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약간
근데 이거, 그러면 혹이 meal이면 wheat인가? <laughs> 찾아보자. 저기 생물은 깊고도 넓은 세계입니다.
글쓰기.
자, 그 다음에 astronaut. 이게 뭐야? 우주 비행사야. 지금 우리가 지금 astro가 나와가지고 다 뭐예요? 별이랑 관계가 있어요. 그렇죠? Astro. 자, 근데 우리가 안 나온 게 있었어. Astro 관계돼서. CF 해놓고 이게 있어요. Astrologist.
응.
이게 뭐죠?
별.
점성술사.
주사는 뭐야?
뭐야, 점. 점치는 사람. 뭘 보고? 별성, 별을 보고. 저 별을 보고 점을 치는 기술이에요. 그런 사람이 점성술사죠. Astrologist. 천문학자가 옛날에는 그런 사람이었을 거야. 응? Astrologist. 자, 그럼 이거의 점성술은 뭐겠어? Astrology. 이렇게 되겠죠. 무슨 ology 되게 많죠? Sociology, 사회학, biology. 아, 우주비행사입니다. Astronaut training 괜찮고 astronaut sent a transmission from 여기 있잖아. Outer space죠. Outer space가 아까 뭐라 그랬어? 우주라 그랬지. 그치? 우주로부터. 그리고 그 다음에 transmission. Transmission 원래는 이제 보내다 이런 말인데 전송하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교신을 보냈다. 그쵸? 자, 얘가 이제 바깥에 나 있나 봐. 그치? 그래서 교신을 보냈다. 됐고. 여기 또 나왔네. 그치? 자, 9번 읽어볼까? Atmosphere. Atmosphere 하면 대기 분위기. 알았지? 왜 슬래시를 쳐준지 알겠지? 대기와 분위기. 분위기는 알고 있는 게 뭐야?
뭐?
Mood. Clear는 청소하다가 아니에요. 이거는 깨끗하게 하다는 맞는데 사실은 이렇게 치우는 거죠. 대기에 여러 가지가 있는 거를 안, 이상하게 뭐 여러 가지 끼어 있는 나쁜 것들을 다 제거하는 그런 의미예요. Clear가. Okay, there are a wide variety of, 그죠? 굉장히 많은 가스가 있다. 어디에? 대기에겠죠. 분위기는 아니겠고. Revolve 아까 얘기했지? 아, 여기 자전하다라고 했는데 이걸 공전으로 좀 바꿔주세요. 자, revolve 회전하다, 공전하다. 그렇죠? Revolving. 그 다음에 revolving door 하면 회전문이고 우리가 아는 revolver가 뭐였어요? 권총. 그치? 띵띵 돌아.
리볼버?
Revolver. 왜 돌아가니까 이렇게 띵띵 돌아가니까. 그쵸? Russian roulette 이런 거 있잖아. 그치? 응? 응?
음,
자, the moon revolves around.
러시안 룰렛 총.
응. Russian roulette 알지? 응. 이렇게 해가지고.
게임도 게임 파크.
맞아. 그 게임이 그 게임이야. Around the earth. 지구 주위를 돈다. 그쵸? 응? 자, 이게 도는 애를 뭐라 그래요? 우리 행성 주위를 옆, 그렇지.
위성.
위성은 영어로 뭐예요?
Meteor. Satellite.
Yes. <laughs> 그 두 번째. 적어보세요. Satellite.
그게 유성인가요, meteor?
위성, 위성. 아, 유성이죠, 그죠?
음.
아, meteor, 아, no, no, no. Meteor는, 운석이죠, 운석.
아, meteor예요? 발음도
유성은 뭐예요? Shooting star.
Shooting star.
예쁘지 않니?
음,
31에 있죠?
떨어지는.
그것은 또, 얘는 또 다 sun을 주위를 돕니다. 그죠? Revolution, 그죠? 회전도 되고, 혁명 된다 그랬어요, 혁명. 자, French Revolution, Industrial Revolution 됐죠?
근데 우주를 깬데 이렇게 많이 갤럭시
자, 읽어볼까? 자, 11번 보자. 읽어볼까? Delete.
음, delete라고 나왔네, delete.
삭제하다죠, 삭제하다. 없애는 거죠. Delete라고 읽어요. Delete 뭐 이러지 말고 deletion 하면 삭제. 자꾸 make sure slash예요. 뭐뭐 하는 것을 분명히 확인을 해라 이런 말이에요. Make sure that을 왜 그런지 모를 수가 있는데 make sure 이게 사실은 OC예요. 여기 가목적어 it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냥 여기를 그냥 이렇게 뒤로 빼서 썼어요.
음,
자, 뭐뭐라는 사실을 확실히 해. You don't delete any 어떠한 valuable data도 지우지 않도록 꼭 그렇게 주의해라 이런 말입니다. 자, 넘어가시고. 자, engineering 시작. Engineering.
Engineering,
Engineering 어디에 슬래시? Engineer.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가 공학 혹은 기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기공학이 영어로 뭘까요?
electronic engineer,
아, 그치. 그거는 전자공학이고 electric engineering. 그치?
tree,
아까 전기의 배웠잖아. 전자의가 electronic 되는 거죠. 자, engineering 쓰면 다 공학하면 됩니다. 이것도 맞아. 괜찮지? Computer engineering. I want to learn. 자, 이거 뭐라고 읽지 또? 자, 유빈이한테 물어보고 싶은데 이거 뭐라고 읽을지 궁금하다.
mechanical,
Great! 잘 읽었는데? 어? 자, mechanical. 그렇죠? 기계공학이죠. Fix 무슨 말이에요? 그래서 나는 물건들을 고친다.
고치다.
그렇죠? 고친다.
알겠습니다.
Repair, mend, 그렇죠? 있긴 있는데, 자, engineer 하면 기사 엔지니어. 자, function 별표. 자, function은 명사, 동사 같이 있습니다. 기능, 직무. 자, as. 자, 뭐뭐로서 기능하다. 자, 뭐뭐로서 작용하다. Act as 적으세요.
하나다. 뭐뭐로서 섬기다, 작용하다, 돕다, serve as. 이런 식으로 많이 쓰여요. 같이 알아주세요. Serve as, act as, function as. 시작. Serve as, act as, function as. 자, one이 나왔다. 뭐가 나온다? of 복수가 나온다. 그렇죠? 자, art의 기능 중에 하나는, 예술의 기능 중에 하나는, 자, 명사의 뭐다? C다. 그치? 보어죠. 아름다움을 만들어내는 것이다. 자, 그래서 물어보겠습니다. if가 무슨 뜻일까요?
인지 아닌지.
어, yeah, 인지 아닌지야. 왜? check if죠.
오늘 모든 게 인지하는데요?
뭐뭐인지 아닌지 확인했니? 자, 그 machine이, 이게 뭐예요? 기능하다, 기능이야.
기능하다.
기능하다, 제대로 정확하게 기능을 하고 있는지 너가 체크했니? 이런 말이죠. 이거가 functional.
Function.
자, 그 다음에 이거 반대말. 아, 반대말에 이거 고급에 나오는 건데, 제대로 기능 안 하고 오작동하다 뭐 이런 거.
워커.
반대말 할 때 여러분 아직 모를 것 같은데 mal을 붙이는 경우가 있어요.
영양실조.
malfunction이라고 malfunction. 영양실조는 뭐게?
말,
맞아. malnutrition. 응?
음.
영양실조. 그러니까 mal이 안 좋다는 뜻이에요. Maleficent, beneficent. 자, 여기 있네. 그치? 우리 지원이 좋아하는 거. 은하계. Galaxy. 시작. Galaxy. 자, 그래서 a far away. 멀리 떨어진 은하계. This SF movie. 자, SF가 뜻이 뭐죠? 영어, 영어.
Science fiction.
Science, 그치? Scientific fiction.
허구.
그쵸?
Scientific.
자, movie는 뭐에 관한 것이다? 뭐에 관한 것이다? 멀리 떨어진 은하계. 자, 이거 별표 해줄까?
좋아요?
자, gravity 누가 생각납니까?
그거 먹는 거.
영화.
요플레.
아, 그래? 난 이 사람 생각나는데?
아, 이렇게 허리 흔드는 거 근데.
뉴스터,
어, yes. 아이작 뉴턴 생각나요. 그쵸?
아, 정말?
애플. 그치?
사과 떨어뜨려서.
어, 떨어뜨린 건 아니고 떨어진 거. 어. 이거가 gravity, gravity.
그렇지.
시작, gravity, gravity.
Gravity.
자, 사실은 grave에서 나온 거야. Grave가 무슨 뜻이지?
무리.
뭐라고?
어흥. 무서운 거. 아, 거인. 아닌데.
Giant.
용감한.
이거 명사로 하면은 여러분 몰라?
Brave.
Grave 몰라?
술,
어, grass? <laughs> Grave 무덤이었잖아.
아, 나왔어요. 요담에서 무덤, 아, 요람인가?
그러니까 요담, 어, 요람.
Cradle.
요담이.
<laughs> 잠깐, 이게 심각한 중대한이라는 뜻이 있어요.
아, 저건 알았지.
Grave가 중대한. 어? 무거운 거지 사실은. 그래서 gravity가 중대함이라는 뜻이 있어요. 끌어당기는 거지. 어디서? 아래서. 그치? 어, 지구의 중심에서.
요람이.
중력도 되고 중력이 또 이렇게도 쓰여요. Gravitation. 그쵸? 아이고야. 아이, 다시 와. Gravitation.
뭐지? 뭐 geography.
Geography.
Geo.
자, center of gravity, 무게 중심.
광고에서 봤는데 또 맞췄어.
그쵸? 자, 그 다음에 on the moon. 그죠? Moon에서의 그 중력은 훨씬 더 약하다. 지구에서보다. 그치? 지구에서 사실은 여기 또 that이 빠졌다고 보면 돼요. That. That이 가리키는 건 뭐죠?
Gravity.
Yes, the gravity가 되는 거죠. 그죠? 자, 훨씬이고. 자, 몇 분의 몇이죠? 6분의 1. 이라고 배우지 않았어요? 이과 학생들?
뭐예요?
어?
아직 안 배웠어요, 지구.
아직 안 배웠구나. 알겠습니다. 맞는지 모르겠네요. 자, 그 다음에 빨리 하자.
루나.
자, 이거 lunar.
Lunar.
아, 자, 달에. 그러면 이거는
Solar.
solar.
햇빛.
그죠? 적으세요. 반대는 아니죠. 상대적인 거죠. 태양의. 아, 사실 옆에 있었어요.
음,
그죠? 음력, 양력 할 때 이렇게 써요. The news said that 앞에 슬래시 there is 있어요. 뭐가? Eclipse 알아주세요.
월식.
그렇죠?
월식.
그렇지. 얘랑 합치니까 월식이고. 자, 그러면은 그 태양의 식은 뭐예요?
Twilight.
아! 야, twilight 황혼이야.
New moon.
아, 재밌어요, 너무.
New moon.
아니, solar.
나 최근에 봤어.
아니, solar eclipse죠.
나 최근에 봤어.
너 그거 얘기하려고 그런 거 아니야? 개기일식 total eclipse?
아니.
아니야?
그거 무는 거 있잖아요.
아, 그래, 그게 twilight이야.
뱀파이어.
Eclipse가 늑대 버전인가?
어,
New moon. New moon도 늑대. New moon이 늑대인가?
봐도 되나?
아,
아니요?
아닌가?
아니, 아니, 아니.
Twilight는 뱀파이어 버전.
친구야. 몰라, 나 기억도 안 나.
맞아, 맞아. 자, 17번 읽어보세요. Machinery.
늑대는 안 나온다.
아니야.
Missionary.
아, 자, 뭐, 아이고, 여기다 슬래시 하는 게 좋겠네.
무시나.
미안. RY를 하면 뭔가 류 전체를 얘기하는 경우가 많거든. 그래서 poetry. 자, 이것도 그 시의 종류거든요. 기계류 장치를 얘기하지. Heavy machinery는 중장비가 되겠고, machine 기계고. 우리가 familiar 배웠죠? 뭐뭐에 익숙한, 혹은 친근한, 낯익은 이런 말인데, with를 쓰면 내가 거기에 익숙한 거고, to를 쓰면은 앞에 있는 애가 나한테 익숙한 거예요.
친근함.
Machine gun? Machine.
자, 요거 with하고, with를 쓸 때는 뒤에가 내가 익숙한 거고, 여기 to일 때는 to me를 적어놓으세요. 그러면은 반대적인 게.
지금 heavy machine gun이라는 게 있어요? 아니에요.
그래.
지어내고 있어요.
Complex.
때리면 나왔던 것 같은데.
그죠? 복잡한 거죠. 복잡한 게 complex, complicated. Handle은 다루다 이런 거죠. 뭐뭐 하는데 이런 말이고. 자, 그 다음 이제 쑥쑥 가면 됩니다. 이제 명사만 알면 돼요. 자, orbit 뭐예요? 궤도. 그러니까 동사가 쓰면 뭐겠어? 궤도를 그리며 도는 거겠지. 만약에 disorbit 하면 뭐겠어요? 궤도에서 떨어져 나가는 거게 되는 거지. 아, 역시 L이 두 개였구나. 미안. 아까 거에 satellite에 L 하나 더 주고 주세요. 자, 헷갈렸는데 역시 L이 두 개였어요. 이거가 satellite.
Satellite.
원래 인공위성 할 때는 artificial을 쓰는 게 맞는데 요즘에는 하도 많이 쓰니까 그냥 이렇게. 자, we succeeded in sending the satellite into orbit. 그죠? 궤도에 올리는데, 그 다음에 여기는 궤도를 돌다 이런 말이죠. 어디에 궤도야? Earth. 그죠? Every 24 hours 됐고, orbital 시작. Orbital 됐고, planet 시작.
우리는 planet.
Planet. 자, planetary 뭐예요? 행성의 minor 소행성. 그죠? 수금지의 목토 천의 명. 그지? 자, 그래서 명이 그 왜소행성으로 빠졌어요. Solar system, 태양, 예, 그렇죠. Satellite 아까 했으니까 이거가 satellite. 아, satellite 중요해요.
Satellite.
저 기상위성 됐고요. 아, was sent 보내졌다. 1957년에 shift 알아두세요. Shift가 분명히 이동과 전환이라는 뜻이 있죠. 그다음에 이제 교대 근무도 shift라고 해요. Shift gears, 기어를 전환하는 거고 aircraft가 뭐겠어요?
비행기.
자, 비행기, 비행기.
비행공항.
Craft가 원래 이제 만드는 것, 뭐 기술 뭐 이런 뜻도 있는데 공예라는 뜻도 있는데
전투기인데 저거? 에어컨.
aircraft, airplane. No, no, no. 그냥 기본적으로 이게 이제 그거예요. 뭐 spacecraft 하면은 그게 뭐야? 그게 이제 우주선이 되는 거죠. 갑자기 뭐 했다? 바꿨다. 그것의 코스를 eastward 하니까 ward가 쪽으로 이러면 동쪽으로 ing 해가지고 뭐뭐 하는이 되겠고 셔틀은 왕복선을 얘기합니다. 그치? 왕복선 우리 셔틀 버스 하잖아. 그중에 이제 space를 원래는 붙여야 되는 거야.
우주왕복.
근데 왕복하다 알아주세요.
얘도 그냥 우주왕복.
Everyone praise the shape 괜찮죠? 그다음에 도나 셔틀. 자, 이게 셔틀이 모르겠어요? 자, 여기 얘기했죠. 왕복하다. 그쵸? Between San Jose, San Francisco 재밌겠다. 자, 일단 넘어가세요. 23번. 자, solar 아까 나왔으니까 다 앞에 부분에서 막 많이 했기 때문에 지금 나오는 거예요. Solar energy 요거 알아주세요. 이런 걸 뭐라 그래요? Alternative energy 중에 하나겠지. 그치? 자, 넘어가고 third closest 넘어가시고 source가 원천, 출처 혹은 뭐 근원 괜찮죠?
재생가능한.
에너지원 이것도 배웠죠? 자, 그다음에 space는 공간 우주 아까 다 했으니까 요거 알아두세요. Spacious가 넓은이라는 뜻이야. 오케이, spacious 시작. Spacious, outer space 우주 공간, 그렇죠? My dream은 요구하는 것이다. Someday 언젠가는 sphere.
이건 말한 거네.
아, 그래 그래, 맞아 맞아. 이것도 있어.
그래, 내 말이 이거야.
어, 그래, 좋아 좋아 좋아. 아, 그러네. F가 나왔네, 그치? 맞아요. 근데 얘는 뭐도 있어? 범위란 뜻이 있어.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게 CF 해놓고 이거 해보자. 이게 무슨 뜻일까요? 하하하.
그거.
응.
음,
오, 햄릿 why? 따란 따란.
양?
어머.
뭐라고?
이야, 반구예요. 방구 아니고.
반구?
반구.
반구 옛날 반구.
남반구, 북반구 할 때, 자, 구가 있는데 잘라. 그치? 절반. 그치? 서반구도 있어. 동반구, 서반구.
저게 반이에요?
어, 이거 반자야.
저 한자가?
원래는 우리나라면 아마 이렇게 쓸걸?
2급이라며. 근데 반도 몰라?
반도.
옛날 얘기지.
알겠어. 과거에 믿지 않았어요. 얘가 구라는 사실, 그치? 네모내가지고 떨어진다 그랬죠? 그 다음에 sunspot 하니까 spot이 점이고. 자, 태양 측정, 특정, 흑점, 활동.
광고였네. <laughs> 광고.
그 다음에 요거 알아주세요. Weight, lessness예요. 그죠? Weight 무게예요. 그죠? 중력이 끌어당겨서 하는 그 무게인데, 무게가 없어. 그러니까 무중력인데 얘가 없으니까 명사가 그죠?
No gravity 하면 안 돼요?
No gravity 중력이 없는 거지, 그거는. 그치?
중력이 없는 거고, 얘는 무중력이고, 그렇죠?
무중력.
얘는 형용사고, state 알아두세요. 상태. I was wanted to. 자, weightlessness. 그렇죠? 그런 상태를 얘기하는 거죠. Telescope 아는 거고. 자, 이게 망원경인데 우리가 아는 CF 빼놓고 완전 반대는 아니니까.
백효
Microscope 는
그거 현미경.
그거 맞아.
네.
미립자고.
현미경, astronomical 형용사가 되겠죠. To watch shooting star 나왔네. 우리 유빈이 거. 그치, 뭐예요? 별똥별, 유성 이런 말이죠.
유성.
그치. 아, 요번에 많이 봤다는데 20대를 봤다는데. 자, 이거 보자. Vacuum.
큐.
진공이라는 뜻도 있고 우리가 vacuum cleaner가 있잖아. 그치? 여기 있나? 그냥 그치?
진공청소기.
그래서 그냥 vacuum 한다 그래도 이게 진공 청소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자, means that there's no air, right? State가 뭐라고? 상태. 와, 끝났다. 수고하셨어요.